제가 귀엽다고요? 뭘 좀 아시네. 내가 한귀염 하지. 여기서 정마반 터트려줍니다. 죽이고 투심포 먹고, 여기서 황룡으로 황룡으로 그냥 빨빨빨빨 스겜 스겜. 강사철 한방 딱 날려주고, 여기서 퀘이사 날리고 일당 진내연격 콤보 오졌죠? 바로 변신하고 고도 외워주고, 그 다음에 이놈 뚝배기를 그냥 이렇게 날려주는 거지. 아, 제가 키보드가 기계식 키보드라서 그래서 좀 소리가 클 거예요. 여기서 초기화 시켜주고 죽이고, 여기서 중요합니다. 이놈 게이지 절반 찼을 때 퀘이사 쓰고, 내려올 때 황룡, 그리고 사도의 춤, 내연격, 일기당천, 요러, 요로코롬. 키보드 레오폴드요, 레오폴드. 레오폴드 알 구백 갈축. 이거 점프해서 피해주고, 잠깐, 잠깐, 잠깐. 아, 오케이, 다행이다. 그래서 딱 중앙에서 대기해주세요. 대기하다가 어딨어? 여기 있다.
와, 큰일 날 뻔했네, 이거. 안 보여갖고. 이, 저렇게 그 맵 외곽에서 뜨면 안 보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화면 중앙에서 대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어디에 나오던 보일 수 있게. 근데 방금 전엔 운이 너무 없었어. 여기서는 잡몹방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미리 넘어가서 이놈들 정리해주세요. 퍼만 일당 뭐 한 십사억에서 십오억? 그 다음에 그 정마반 쿨타임이 이십 초니까 그거 지나면 바로 변신한 다음에 여기서 정마반 또 쿨초. 아니, 사도와 쿨초. 오케이. 쿨초 된 거 보이면 이렇게 정리하고. 일주일에요? 골드요? 글쎄요, 저 계산을 안 해봐서. 이놈 공격하고 난 후에 때려야 돼요. 미리, 미리 진내연격 날리면은 저는 위치 바꿀 수 있어갖고. 아, 얘 왜 이렇게 퍼져있냐. 넘어가서 이제 홀리 쿨초 하는 거. 아, 돌렸다고? 자, 쿨초 됐으니까 바로 정리하고. 버프 외우고, 퀘이사. 그 다음 좀 떨어졌다가 이거 쓰면 바로 가서 뚝배기 깨버리기. 아, 제발 죽어줘. 아, 조금 모자르네. 오케이. 악세 황홀로 바꿨어요. 그 다음 어딘데? 아, 뭐야. 아직 안 열렸어.
아, 저요? 저, 저 열일곱 살이요. 딱 봐도 목소리에서 급식 스멜 나지 않아요? 끊긴다고요? 아, 지금 제가 녹화하면서 하고 있거든요? 이걸 레이드? 깔끔하게 돌아주면은 유튜브 올리려고. 그 녹화하면서 방송하느라 그런가? 여기서 쿨초? 오케이. 아, 저 방송은 유튜브에서만 해요. 아, 뭐야. 잠깐만. 콤보가 잘 안 나갔어. 아, 여기서 뱀의분들 이렇게 여기서 여기서 평타 사출만 해주세요. 여기 무큐기만 안 쓰면은 쿨초 안 돌아가거든요. 무큐기만 안 쓰면 돼요. 그래서 사도화 풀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래서 부숴주세요. 이렇게 피하고 그 패턴 풀리면 바로 뚝배기 부숩니다. 지금 뒤졌어. 앞으로 올라가는 거 보이면은 바로 그냥 풀딜 다 갈려주세요. 이렇게 잡으시면 됨. 참 쉽죠? 그 다음에 이거 삼 분 링으로 바꾸고 뱀의 뉴링턴이요? 그렇게 쓰레기는 아닌데 별로 좋진 않아요. 저보다는 그 윤석원님 파님이 훨씬 세죠. 칼리고는 루멘이나 칼리고는 어차피 대기 시간이 있기 때문에 삼 분 링을 돌릴 수 있어요. 충분히. <clears throat> 하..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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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레드폴이요? 레드폴? 음, 비슷하지 않을까 싶은데. 아! 아, 죽었는데 꼽았어. 지금은 제어 그 조절을 해야 돼요. 조절을, 다다니트를. 전에는 그냥 다다니트 냅다 무조건 막 박으면 됐는데 지금은 조절을 해야 돼. 그 다음 손님 초대해주고. <clears throat> 뱀에는 마우치 하나만 있으면 돼요. 그 소리까지 나? 제가 가끔 손 풀 때 하는 건데. 정마반을 미리 끼고 요걸로 쿨초 한번 해줍니다. 끼고 일단 때리지 말고 기다리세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걸 부숴. 자, 부쉈으면 마우체 끼고 하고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오케이, 딱 여기까지. 딱 좋아, 딱 좋아. 그리고 이 타이밍에서 이거 하나 먹고 신가 하나 먹고. 아! 아, 이거 보호막 없으면은 안 되는데. 엘븐링 못 터뜨리는데. 그냥 해야겠다. 엘븐링 없이 해야겠네요, 그냥. <clears throat> 지금 배리어 부서졌죠? 아, 이렇게 깔끔하네, 아주. 숙련된 쩔러의 시범이었습니다. 아, 네 개야? 앞으로는 엘븐링 돌리지 말아야겠다. 돌릴 필요가 없네, 이거. 번거롭기만 하고. 현재는